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목요일 아침 냉천골의 아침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어제까지 히브리서를 마쳤습니다. 이제 오늘부터는 지난 사순절 기간에 한 것처럼 말씀을 여기저기 옮겨다니면서 읽어가면서 길게 설교하지 않고요. 핵심 내용 한두 가지를 주제로 삼고 그 교훈을 얻고 우리가 그것을 삶에서 실천하는, 말씀을 실천하는 그런 삶을 추구해 가보도록 하십시다. 우리가 말씀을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배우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삶에서 실천할 때 그것이 내 것이 되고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고 우리가 진정 축복과 변화 속에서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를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봅니다. 요한복음 20장 19절에서 31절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20장 19절부터 31절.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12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잘 아는 말씀이죠. 부활하신 주님이 나타나셨는데 제자들에게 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손도 보여주시고 옆구리도 보여주시고 예수님을 믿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마침 그때 디두모라고도 하는 도마가, 토마스죠. 그 자리에 없었어요. 다른 제자들이 10명이 그 이야기를 하는데도 나는 못 믿겠다는 거예요. 내 손으로 예수님 손 못자국을 만져봐야 되고 옆구리에 손을 넣어봐야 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8일이 지났는데 또 제자들이 이제 도마까지 11명이 다 있는데 오셨어요. 그리고 도마에게 말씀하십니다. 손을 넣어보라, 만져보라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이전에 뭐라 그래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결론에 가서 보면 오직 이 요한복음을 기록하는 목적이 있는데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은 결국 예수님을 믿게 하는 것이고, 예수님을 믿으면 어떻게 되느냐? 생명을 얻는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오늘 우리가 적용할 말씀의 내용을 생각해 보면 우리들도 세상이 예수님을 믿어 생명 얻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것이 예수님이 제자들의 오실 때마다 하신 말씀으로 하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가 되는 거예요. 이 세상은 지금 평강을 잃었습니다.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끝날 기미가 안 보이고, 뭐 이란이 어떻고 미국이 어떻고 계속해서 이게 지금 전 세계를 힘들게 하고 불안하게 하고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안 끝나고 공산당이 지배하는 땅에 너무 억압이 있고 미얀마 같은 데 내전 속에서 막 군부가 너무 삶을 도탄에 빠뜨리고 있고 지진이 있었죠. 대만에. 뭐 그전에도 곳곳에 지진이 있었어요. 튀르키예도 있었고, 그죠? 뭐 연일 또 비가 좀 온다 그러면 홍수도 났다 그러기도 하고요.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운 이 상황, 이 평화가 없는 세상. 그런데 주님이 오신 이유는 뭐예요? 평화를 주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려고 십자가를 지셨고 부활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이 전해지면 평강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마치 도마 같은 거예요. 내가 만져봐야 되겠다는 겁니다. 내가 옆구리에 손을 넣어봐야 되겠다는 겁니다. 10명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봤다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고 증언하는데도 못 믿겠다는 거예요. 못 믿겠다는 거예요. 아니, 딴 사람도 아니고 예수님을 3년 넘게 쫓아다닌 제자 중에 한 사람 토마스가 그런다니까요.
이것이 세상의 모습이에요. 그러니 세상은 더 평화가 없는 거예요. 십자가 지신 예수님을 믿으면 아, 우리도 저 삶을 살아야 되겠구나 하면서 겸손해지고 사랑하게 되고 용서하게 되고 전쟁도 그치고 이 자연도 보호하고 다른 사람의 생명도 존중해야 될 터인데 그렇게 살 것인데 예수님이 안 믿어지는 거예요. 안 믿어지는 거예요. 그러니 뭐가 없어요? 생명이 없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에게도 또 찾아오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시며 그들을 살리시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일을 누가 해야 돼요? 이제는 우리가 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 하는 겁니다. 이것을 어제까지 살펴본 히브리서로 가서 보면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 군사력을 동원하고 힘을 숭배하는 로마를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다가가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예수님 안에 평강이 있음을 보여주고 하나님의 축복이 무엇인지를 알려주며 그들에게 생명을 얻도록 인도하고 전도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야 되는 삶입니다. 이 세상에는 평화를 원합니다. 이 세상은 소망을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이 참 평강이십니다. 그러나 세상은 여전히 죄악을 쫓아가고 자신을 숭배하고 물질을 숭배하고 권력을 숭배하면서 안 믿으려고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믿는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신앙으로 나아가 저들에게 빛이 되고 소금이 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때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메시아이심을 믿게 될 것이고 그 은혜 안에서 세상에 생명 얻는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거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이 이미 생명 얻었으니, 우리는 안 보고 믿는 자 되었으니 이 세상을 향하여서 예수님을 우리의 삶으로 전하여 세상에 평강을 주십시다. 세상에는 평강이 필요합니다. 평화가 필요합니다. 저 전쟁터에, 이 아픔의 장소에, 고난의 장소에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답이 없습니다. 세상의 평화를 위하여. 그래 우리가 같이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도 이 땅에 평화를 내려주소서. 전쟁을 그치게 하시고 사람들의 마음이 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아침에 눈 떠서 기도할 때 제일 먼저 하는 기도예요. 하나님, 이 땅에 평화를 내려주소서. 예수 그리스도가 전해지게 하소서. 생명이 전해지게 하소서. 이런 은혜로 말미암아 삶이 복되고 우리 성도들도 평강 가운데 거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목요일 아침에 요한복음 20장에 있는 말씀을 통하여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에게 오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시고, 믿지 못하던 도마 그에게도 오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시며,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을 기록하며 이것을 기록함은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 메시아이신 것을 알게 하고 그 안에서 생명을 얻게 하려 하는 것이라는 말씀을 생각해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세상에 평강이 필요합니다. 평화를 내려주소서. 전쟁터에 평화를 내려주소서. 전쟁이 끝나게 하시고 싸우던 무기들을 쳐서 사는 상생의 도구를 만들게 하시고, 질병으로 고통당하고 지진과 기근 속에 있는 이 인류가 겸손히 자연을 보호하고 다른 사람의 생명을 존중함으로 같이 사는 세상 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곳곳에 있으나 믿지 못하는 자들, 그들에게 우리가 빛이 되고 소금이 되고 믿는 자로 나아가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것이 전해지게 하시고 이 세상에 생명 얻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이 오늘도 있는 곳에서, 일하는 곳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빛이 되고 예수님 생명 전하게 하여 주시고, 구원의 역사들이 일어나며 이 세상에 평강이 임하는 것을 보게 하시며, 우리 성도들의 가정가정마다 평화가 가득하게 하시고, 오늘도 이 나라와 민족 위에도 정치계, 경제계, 교육계, 의료계, 문화계 이 구석구석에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합시다. 432장 큰 물결이 설레는 어둠 바다.
큰 물결이 설레는 어두운 바다 저 등대의 불빛도 희미한데 이 풍랑에 배 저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풍랑이 이 배를 위협하며 저 깊은 물이 빨려 달려드나 이 바다에도 저항해 하는 이 작은 배 사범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소리로 물결을 명하시면 이 바다는 고요히 잠자리라. 저 동력이 환하게 밝아올 때 나 주 함께 이 바다 건너가리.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